어, 우진이 전화 왔어요, 여러분. 여보세요? 나 이거, 그, 그거, 스피커폰 할게요. 여보세요?
진짜 답답하다, 답답해.
뭐가 답답한데?
딱 하나 추천해줄게.
음.
그 반응이 왜 이래?
아니, 난 지금 집중하고 있어. 멀티한데.
추천해줄게.
음.
어, 해줘.
패션쇼.
패션쇼?
영민이 형이 패션 감각이 있으니까 딱 우리들의 옷을 입혀주는 거지.
와! 음.
아, 우리, 아, 우리가 영민이 형을.
어.
아니,
아니, 내가, 내가.
아, 영민이 형이 우리를.
아, 영민이 형이 우리를 옷 입혀주는 거지.
좋다.
그래? 좋아.
어때?
다음 컨텐츠는 그럼 패션쇼를 할까? 그 옷은 내가 준비하면 되는 거지.
그치, 형이 옷 준비해서 이제 스타일링을 해주는 거지.
그래?
우- 우리가 컨셉을 주는 거지.
음,
약간 예를 들어 시크 이렇게 하면 형이 그거에 맞게. 그리고 우리가 평가를 하는 거지.
음, 음.
아, 좋은 것 같아. 뭔가, 그러면, 그건 좀 그런 느낌. 뭔가, 잠원, 잠원지구 한강 느낌.
뭐, 음?
이렇게, 가- 잠원지구로 한강에 쇼- 소풍 가는 느낌.
운동, 운동하러 가는 소풍 가는 느낌이야?
어, 그런 느낌으로 이제 형이 입혀주는 거지.
음,
음, 그럼 약간 내가 한 열세 살쯤 친구들과 뷔페에서 생일 파티를 했을 때 그 의상.
어, <laughs> 뷔페, 뷔페.
약간 이런 느낌.
뷔페가, 뷔페가 그거야.
어, 고기 뷔페하고 뭐 그런, 그런 컨셉이네.
약간 그런 느낌. 어, 그거 좋아. 다음 그냥 그걸로 해.
어, 어, 그래, 그래. 좋아, 좋아. 좋아, 좋아.
근데 형 지금 몇 분 동안 하고 있는 거야?
지금 한 시간 넘었죠?
한 시간 넘었죠.
한 시간 사십 분이요? 한 시간 사십 분이요? 한 시간 사십 분이요?
한 시간 사십 분 동안 뭐 하고 있는 거야?
진짜로 한 시간 사십 분 지났다고요? 네, 거짓말. 진짜로요? 와.
에비뉴들은 한 시간 사십 분 동안 형 그러고 있는 거 보고 있었다고.
<laughs> 와,
형이 시간 가는 줄도 모를 동안.
진짜 나 이제 앞으로 얘랑 그거 멀티 안 되는 거 하면 안 되겠다.
그러니까.
아, 나는 그냥 뭔가 성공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, 이거, 이거, 이거 참.
이거, 이거 참. <laughs> 이거 참.
죄송하다고 해, 빨리.
그, 죄송합니다.
음, 재밌게 하고요.
음, 알았어. 좀 이따 봐요.
이따 봐.
아, 그리고 신청곡 틀어도 돼?
어,
어,
아이유 선배님 노래 나와가지고 에잇 한 번만 틀어주세요.
알겠어요.
알겠습니다.
네.
네. 그래도 이렇게 또, 데뷔도
에비뉴 안녕.
혜빈이 안녕.
안녕.